오, 잘됐다. 오, 맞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차, 초, 주, 치, 차, 조, 치, 치, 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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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조, 치, 참, 조, 치, 참, 조, 치, 참, 조. 아이, 그만하자. 잠깐만. 자주성으로 뭐 할 게 없나? 잠깐만. 맞다! 구이랑 자주랑 합치면 뭐 만들 수 있다고 했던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일단 설치, 그리고 설치하고, 그리고 뭔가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이걸 넣고 이걸 넣으면 우와, 구워진다. 구워질 것 같아. 기다려볼까? 일단 아우, 하품이 나네. 오, 구이조개. 여기 이거다. 뽀뽀 만안경. 오케이, 한번 저기 한번 볼까? 이렇게. 저기까지 가야겠군. 만안경이 있으니까 완전 편하네. 망원경. 망원경, 망원경. 딱툭타, 딱툭탁 탁툭타.
응. 죽여, 죽여, 죽여! 너 가죽이 나오네? 그럼 얘네들을 학살해줄게. 아, 근데 나 이러면 뭔가 사이코패스 같단 말이야. 사이코피업시 이렇게 말하지 마. 일단 여기 설명해 보면 주민마을? 어? 설마 나랑 같은 처지인 주민마을 사람이 있나? 완전 대단해. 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마을 사람들 빨리 보고 싶다. 빨리 가가지고. 오, 나를 야타하라고? 아, 난 그렇게 나쁜지 않아. 주민을 가져가지고 이제 테이블 해가지고 선을 만들라. 에이, 그것도 안 돼. 그건 번째 해리 중. 여기는 번째가 없다. 번째가 없다고? 그래도 난 사람의 양심이 있으니까. 난 이런 놈들만 죽일 거라고. 그리고 거기에는 철골 내면 철 대답한다. 할 그리고 일단 설명을 끄고 말이다, 말! 말! 감히 날 무시해. 내가 한 번 때렸다고 이건 너희들을 다 살해주마. 간다. 죽어, 죽어. 가죽 15개다. 아싸. 응? 잠깐만. 저게 뭐지? 슈퍼 만원경! 가까이 가봐가지고 어머나. 양이네.
잠깐만. 저거? 아니, 너희도 말고. 어? 말이다! 말을 죽여야 잡아주지! 지금부터 소랑 사탕수수 화살 작전을 시작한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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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은빛에 맞서 한번 써봐. 오, 맨, 나는 김강유야. 아니, 정확히는 내 이름이 맞는지 모르겠어. 일단 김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생각하는 이름을 한번 생각하면 돼. 김강유라고. 김강유. 김강유. 아, 이 세계에 들어오면서 기억이 다 지워졌지. 하지만 딱 하나, 난 여기에 살고 있지 않았어. 내 가족이랑 여기 세계가 아니라는 것 기억이 났고 나머지는 다 기억이 안 나. 좋았어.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마을 진짜 없나? 마을이 진짜 없나? 하, 마을. 난 혼자 있기 싫어. 잠깐만. 저거? 어? 저 건축물은 마을이다!
아야. 이 정도 아픈 점은 감당할 수 있어. 아, 그래도 너무 아픈. 아니야. 난 가야 돼. 가야 돼. 마을 주민이랑 얘기하러 가야 돼. 여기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는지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아, 흠뻑 차갑네. 일단 빨리 사탕수수 뭐야? 검해졌다. 검해지면 자야지. 식구라이프 지구나이프 무사베비 지구라이프 지구라이프. 네, 저작권 알겠습니다. 뿌지꾸님 죄송합니다. <laughs> 응, 그냥 뭔 일이 있었던 졸라. 뭔가 죄송한 느낌이 난, 뭔가 사과한 느낌이 난다. 일단 사! 어? 저긴가? 마을 주민이 있나? 저거 나랑 같은 사람이야! 뭐야?
뭐야? 저 녀석은 아, 뭐야? 저 녀석은 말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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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랑 얘기하시라. 여긴 어디에? 지금? 여긴 어디예요? 여기 어디냐고요? 여기 사마라마이야.
사바나 마을? 아니, 단지는 뭐가 주민 목소리가 왜 안 나죠? 아, 그거는
하, 감기가 걸렸어. 아, 감기가?
나도 살짝 감기길. <coughs> 어우, 됐다. 와, 여기는 엄청 평화롭다. 지금 평화롭지. 지금 평화롭다고. 평화롭지 않고 지금 소를 죽이는 놈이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하나,
근데 자네
왜 코가,
왜 목소리가?
아, 맞다. <coughs> 가래 붙었어.
가래 붙었습니다. 아,
아무튼 최대한 자리를 자네. 아, 네! 이제부터 제 이름은 김강경입니다. 네! 알았다. 그럼 난 좋은 하루 보내고. 네, 알겠습니다. 드디어 내 몸이 드디어 시작되는 게 아니고 지금부터 시작구나. 아니야, 저 붙는지 아니 시작구나. 이미 시작했어. 아무튼 잘 부탁해요.